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에 어울리는 코튼캔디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부드러운 아이 메이크업에 속눈썹으로 또렷함을 살려주고 로즈핑크색 립스틱으로 봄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먼저 환절기에 파운데이션이 잘 먹지 않는 피부를 위해서 쫀쫀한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베이스 제품을 바를 거예요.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베이스 제품은 항상 브러쉬보다는 손을 더 추천하는 편이에요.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우선 봄에는 뭐니뭐니 해도 뽀송뽀송한 피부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겨울 동안 건조한 피부 때문에 세미매트한 표현을 하지 못했다면 이제 봄이 왔으니까 광나는 표현보다는 세미매트하면서 속은 촉촉 겉은 뽀송 피부 메이크업이 좋을 것 같아요.
Baby is drowsy, cozy and fair.
물먹인 스키니픽스 블렌더를 이용해서 파운데이션을 두드려가며 발라줄게요. 처음에는 납작한 면으로 파운데이션을 고루고루 두드려가며 펴발라주고 모서리 부분에 직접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커버가 필요한 곳에 다시 한번 발라주세요.
Mother sits near in her rocking chair. Forward and back the cradle she swings.
그리고 퍼프의 중간, 제일 튀어나온 곳으로 얼굴에 팡팡 두드려주면 당김없는 세미매트 피부 표현 완성!
Though baby sleeps, he hears what she sings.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 거예요. 눈썹은 봄인 만큼 두 톤 밝은 색상으로 일자 모양에 가깝게 그려주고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이질감이 들지 않게 눈썹 모두 고루고루 빗어줄게요.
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 no one's as dear as baby to me. Wee little fingers, eyes wide and bright, now sound asleep until morning light.
그리고 코튼 캔디에 딱 어울리는 흰빛을 가지고 있는 분홍빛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발라서 눈두덩이를 밝혀줌과 동시에 분홍빛의 부드러운 느낌을 더해줄 거예요. 눈 앞머리 부분도 연결해서 밝혀주고요. 이어서 소바처럼 무거운 음영보다는 오렌지 피치빛의 가벼운 음영을 넣어줄 수 있는 색상으로 쌍꺼풀 라인까지만 자연스럽게 채워주세요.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마지막으로 진한 핫핑크 색상을 사용할 건데요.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이번에는 양 조절이 조금 중요한 과정이에요. 핫핑크 색상을 부담스럽게 100% 발색하기보다는 농도를 연하게 조절해서 눈 끝쪽만 살짝살짝 투명한 핫핑크 색상을 입혀줄게요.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그리고 브라운 젤 아이라이너로 최대한 얇고 자신의 눈꼬리 모양 그대로 빼준 아이라인을 그릴 거예요.
Baby is drowsy, cozy and fair.
봄에는 그 어떤 계절보다 아이라인이 얇아야 하는 것 같아요.
Mother sits near in her rocking chair.
우선 점막을 비우고 최대한 브러쉬를 밀착해서 라인을 얇게 그려줄게요.
Forward and back the cradle she swings.
Baby sleeps, he hears what she sings.
이어서 모근을 조금 더 채우기 쉬운 펜슬 아이라인으로 모근과 점막을 꼼꼼히 채워줄게요.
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 no one's as dear as baby to me.
아무래도 눈에 펄감이 없으니까 심심한 것 같아요.
Wee little fingers, eyes wide and bright, now sound asleep until morning light.
봄에는 너무 블링블링한 펄감의 무거운 느낌보다는 바세린 펄감의 섀도우나 분홍빛 펄감의 섀도우가 가벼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저는 바세린 광이 있는 펄감을 올려줄게요. 이런 건 사실 손가락을 이용해서 발라주면 더 좋은데 저는 손톱이 너무 길어서 바르기 힘들더라고요. 저는 브러쉬로 톡톡 두드려 밀착해가면서 발라줄게요.
Rock-a-bye baby on the treetop.
오늘의 포인트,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저는 속눈썹을 총 4등분으로 잘라서 속눈썹 아래에 붙여줬어요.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저는 원래 속눈썹이 긴 편이기도 하고 영상에서 좀 더 확 티나게 하기 위해서 11mm 속눈썹을 붙였는데 일상에서는 10mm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속눈썹을 위쪽을 향하게 바짝 햇님 속눈썹을 만들어주세요. 본연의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잘 어우러지도록 스크류 브러쉬로 가볍게 빗어주고 얇게 발리는 마스카라로 뿌리 쪽만 지그재그 해가며 속눈썹을 쓸어주면 아이 메이크업 끝!
Baby is drowsy, cozy and fair. Mother sits near in her rocking chair. Forward and back the cradle she swings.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파우더 타입도 크림 타입도 아닌 폭신폭신한 질감의 블러셔를 손이나 스펀지를 이용해서 볼 앞쪽을 중심으로 발라줄게요.
Though baby sleeps, he hears what she sings.
마지막으로 촉촉하지만 꿀같이 매끈하게 완성되는 rose coral 색상의 립을 입술에 발라주면 코튼캔디 느낌이지만 속눈썹으로 또렷한 이미지를 살릴 수 있는 봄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From the high rooftops down to the sea, no one's as dear as baby to me.
이제 점점 벚꽃이 피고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예쁜 메이크업하고 짧지만 행복한 봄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Wee little fingers, eyes wide and bright, now sound asleep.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금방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